뽀로로가 작아졌어요.
열을 셀 동안 모두 숨어. 하나, 둘,
뽀로로와 친구들이 술래잡기를 하고 있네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그래. 어? 뭐야? 어, 여기 내 자리인데. 에이, 같이 숨자. 어, 뭐, 뭐, 뭐.
다 숨었니?
응? 어, 안 되겠다. 뽀로로다.
뽀로로 때문에 해리는 할 수 없이 다른 곳에 숨었습니다.
이제 찾는다. 이제 찾는다. 응? 그럼 찾았다.
하얀 눈 위에 펭귄 발자국, 나무 뒤로 뛰어간 펭귄 발자국.
응? 어, 펭귄 발자국? 아, <laughs> 찾았다. 이제 해리를 찾아볼까?
하얀 눈 위에 펭귄 발자국, 나무 뒤로 뛰어간 펭귄 발자국. 좋았어.
어디에 숨었지?
이야! 아! 누구야?
해리 찾았다.
모두 숨어. 어, 어디에 숨을까? 어? 해리, 이 안에 숨어. 오, 좋았어. 자,
뽀로로가 우편함을 잠가버렸어요. 저러면 해리가 나올 수 없는데.
여기라면 못 찾겠지. 아, 음, 여기가 어디지? 어, 어,
이런, 뽀로로가 아주 작아졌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어? 아유, 크롱! 크랑? 크랑. 크랑. 크롱, 나 여기 있어!
그럼 나 여기 있어! 으아! 와, 뽀로로 달려! 조심, 조심. 여긴 크롱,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다고! 어휴, 어떡하지? 찾았다! 거기 숨으면 못 찾을 줄 알았지? 어떻게 된 거지? 숨바꼭질하다가 잠을 자면 어떻게 해?
어, 어, 그랬나?
아, 꿈을 꿨던 거군요.
어, 이제 해리만 찾으면 되는데.
해리, 무사했구나. <laughs> 어?
와, 해리도 찾았다.
응.
뽀로로, 너 때문에 들켰잖아. 어, 어, 어?
해리, 그동안 너무 미안했어.
응. 그게 무슨 얘기야?
어? 어?
뽀로로는 이제부터 해리를 작다고 놀리지 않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위험해, 뽀로로!
나의 고향은 그가.
벤조를 메고 나는 너를 찾아.
어?
어? 뽀로로 크롱 왔구나.
들어와. 내가 깨꼬리 같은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줄게.
음, 음?
노래는 다음에 듣고 등산 안 갈래?
그럼 그럼.
등산? 가고 싶지만.
아, 지금은 노래를 불러야 할 시간이거든.
<laughs>
그렇구나. 그럼 우린 다녀올게.
그래? <laughs> 그럼 그럼.
조심해.
다녀오면 내가 노래 불러줄게.
그래서 뽀로로는 크롱과 단둘이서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산이 가파르고 미끄러워서 무척 위험해 보이네요.
조심, 조심. 어, 조심해. 어, 어, 길이 없어졌네.
벤조를 메고 나는 너를 찾아왔노라.
와, 잘했어. 응, 응, 응. 으아, 뽀로로!
눈이 점점 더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됐다.
에디!
어? 큰일 났어.
뽀로로와 크롱이 산에 갔는데 이렇게 눈이 내리면 길을 잃을 거야.
눈사태라도 일어나면. 아, 정말 큰일이네. 눈 때문에 잘 안 보여. 어떡하지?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우리도 꼼짝 못하겠어.
음, 그렇다면 비행선으로 하늘을 날아서 산에 접근하면 되잖아.
비행선?
어, 그런데 어, 포비의 도움이 필요해.
내 도움?
아유, 올라왔다. 어휴, 꼭 끼었네. 아유. 하나, 둘, 셋. 됐다.
아, 친구들이 와줬군요.
살았다.
그래도 이만하길 다행이야.
정말 고마워. 근데 포비는?
난 여기 있어.
어? 어?
<laughs> 무사해서 다행이야.
어? 어? 포비, 페달을 계속 돌려야지!
이제 됐지? 어? 어? 어, 모두 무사했구나.
어.
다행이야.
포비야, 정말 고마워.
뭘, 친구들이 모두 함께 도와준 건데.
너희들도 고마워.
친구들의 도움으로 뽀로로와 크롱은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답니다.
<laughs> 길 잃은 뽀로로. 자, 출발해볼까?
뽀로로, 정말 괜찮겠어? 여긴 좀 높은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자, 간다! 야호! 야호! 그래!
저런, 뽀로로가 그만 깊은 숲속까지 들어가 버렸네요.
뽀로로가 없어져 버렸어.
저쪽 숲속으로 갔어.
크랑 크랑.
찾으러 가자.
잠깐만. 나침반으로 방향을 확인하고 정확히 남쪽이네.
음.
그래, 이 흔적을 따라가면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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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정도야. 어, 여긴 방금 전에 지나갔던 곳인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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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얘들아!
뽀로로는 메아리를 괴물 소리라고 생각했어요.
뽀로로가 간 곳이 이 숲이지.
어, 방향은 정확해.
그런데 나무가 너무 많아서.
음, 눈이 내리면 더 찾기 어려운데.
와! 뽀로로 비명소리야!
빨리 뽀로로를 찾아야 되겠어.
저게 뭐지? 이젠 괴물이 있어도 날 못 찾을 거야. 얘들아!
어?
어?
어, 나무가 말을 하네. 어.
얘들아, 나야.
왜 뽀로로였잖아.
<laughs> 고마워, 얘들아. 근데 눈이 많이 내려서 길이 안 보여. 어떻게 하지?
걱정 마. 나침반이 있으니까. 아까 남쪽으로 왔으니까 북쪽으로 가면 될 거야. 저쪽이다.
우와, 대단해, 에디.
대단하다. 어, 이 정도 갖고.
와, 나왔다.
에디 덕분이야.
<laughs>
뭘 기본이지. 자, 이게 있으니까 나만 따라오면 돼. <laughs>
어, 괜찮니, 에디?
괜찮니, 에디?
아,
나침반으로 안 되는 것도 있네.
그러네.
뽀로로와 친구들은 나침반 덕분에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답니다.